찬송가 반주법을 강의하는 김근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입니다. 삼 다시 십팔 강의에서 제가 편곡한 악보를 올려드렸고요. 아, 그 다음에 첫째 단, 둘째 단은 삼 다시 십구 강의에서 어, 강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셋째 단, 넷째 단을 해볼 건데요. 근데 일단 둘째 단을 보시면 아, 편곡한 걸로요. D on F sharp, G on E, D, 그 다음에 사, C, A 마이너 세븐, C on D, D seven 이렇게 둘째 단이 돼요. 근데 그 둘째 단하고 넷째 단이 똑같아요. 사 도, A 마이너, 여기 seven을 할 수, seven 하면 이렇게 치면 되는데 그냥 A 마이너, C on D, D seven. 그 다음에 끝날 때 G인데 우리는 sus four를 쓰니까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첫째 단, 둘째 단, 넷째 단이 거의 비슷하고요. 오늘은 셋째 단 해볼게요. 이건 찬송가랑 같아요. G, C, 그 다음에 찬송가에는 D로 되어 있는데 D는 이거죠. 근데 제가 요것만 요렇게. 예. 이것도 대리코드, D의 대리코드도 B 마이너 삼 도도 돼요. 이렇게 세음이나 같으니까 이거를 그 다음에 G 대신 육 도, E 마이너 세븐, 그 다음에 이 도, A 마이너, 그 다음에 G 대신 이걸 썼어요. 사 도 C샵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, C 샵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. 삼 다시 십팔 강의의 악보 보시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. C 샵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. C 샵은 뭔가요? 그러니까 C는 사 도예요. 사 도의 샵. 마이너, C 샵 마이너 아시죠? C 샵 마이너 세븐인데 이제 플랫 파이브까지 있어갖고 다섯 번째 음을 이렇게 반음 내리는 거예요. 이거예요. 그래서 어, G의 대리 코드는 왜냐면 솔 C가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사 도의 C샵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를 쓸 수 있구나. 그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G의 대리 코드는 원래는 B 마이너 세븐, E 마이너 세븐 이렇게 삼 도, 육 도였는데 하나가 더 첨가가 된 거예요. 사 도의 C샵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 이렇게. 그 다음에 D, 그 다음에 여기서 E, 그 다음에 E sharp, diminished seven, D, D on F sharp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는 애드립 넣는 거예요. 그러니까 라 보여리 요게 길잖아요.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차례 가는, 차례차례로 가는 느낌을 줬어요. 그런데 D는 아시고 E 마이너 세븐도 아시고, 네, 미솔 시레, 근데 이게 솔이 여기로 간 거죠. 그 다음에 E sharp diminished seven은 뭘까요? Diminish라는 거는 감화음이잖아요. 감화음은 다 두 개 띄고예요. 여기도 두 개 띄고 여기도 두 개 띄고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. 미솔 시레. 그러다 보니까 요렇게 치면 E, E, E 마이너죠. 아, G죠. G. 네, G. 그러니까 E 마이너 세븐 할 때 오른손이 G를 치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이제 sharp만 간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요게 E sharp. E는, E는 이거죠. 근데 sharp이니까 요걸 치셔야 돼요. 네, 요거가 아니라 이 E의 sharp은 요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, 요게 차례로 가는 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요것만 올리시면 돼요. 요거랑 요거만. 다른, 다른 건 안 움직이셔도 돼요. 이렇게. 그쵸? 음. 그러면 이제 리듬이 파, 파 sharp, 솔, 솔 sharp, 라 이런 느낌이 들어요. 요거를 만들기 위해서 E, D, E 마이너 세븐, E sharp diminished seven, D on F sharp 이렇게 만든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조금 어려울 것 같지만 그래도 우리가 맨날 쉬운 걸 할 수는 없으니까 아, 일 도 G 대리 코드는 삼 도, 육 도도 되지만 사 도의 sharp에 이렇게 예, C sharp diminished, 아니 C sharp 마이너 세븐도 되고, 예, 그러니까 G의 대리 코드는 사 도에 sharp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도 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E sharp diminish가 쓰이고, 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꾸 조금씩 조금씩 이제 조금 텐션에 관한 공부도 하고 요런 코드를 좀 더 넣어줘야 조금 더 고급진 소리가 나요. 그럼 셋째 단 해볼게요. 죄송해요. 다시 G, C, B 마이너 세븐, E 마이너 세븐, A 마이너 세븐, 그 다음에 C sharp, D 아니 C sharp 마이너 세븐, 플랫 파이브, C sharp 마이너 세븐, 플랫 파이브, 그 다음에 다, 다, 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멜로디가 시기 때문에 이렇게 치시면 돼요. 어, D on F, D 다 들어갔죠? 이렇게 나중에 끝나는 거예요. 다시 한 번만. G, C, 그 다음에 D 대신 B 마이너 seven, E minor seven 육 도, 이 도, C minor seven 플랫 five, 그 다음에 D, E minor seven, E sharp diminished seven, D on F sharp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치시면 돼요. 다시요. 저처럼 이렇게 계속 연습해 보세요. 자꾸 손에 익도록 요 연습을 해보세요. 아, C sharp minor seven, 플랫 five, 그 다음에 D, E, E sharp, diminished seven 이렇게. 나머지는 앞에 강의 참고하시고요. 많이 연습해 보세요.